노터스는 한번 가줘야 맞거든요. 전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정도? 이 정도까지는 한번 가줘야 맞는 그림인데 10%? 또 모르죠. 이 노터스가 지금 대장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무증 관련된 거를, 무증 관련된 종목들을 한번 들어 올리려면은 뭐 한번 강하게 밀어붙이는 것도 괜찮죠. 근데 어제 분봉 차트를 보면 좀 수상한 게 있어요, 이게. 그래서 오늘 좀 디데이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요. 금요일이긴 하지만 한번 가줘야 맞습니다, 이거는. 네, 이상입니다.